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백 세 시대의 인생 이모작, 이런 단어들이 이제 우리에게는 많이 익숙한 말이 됐는데요. 과거와 다르게 퇴직 후에도 꽤 오랜 기간 활동하는 요즘, 새로운 인생을 설계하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런 분들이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충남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인데요. 센터의 주요 사업과 역할, 염서영 센터장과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이 백 세 시대라고 요즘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은퇴한 뒤에 또 그 인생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네.
그래서 인생 이모작이라고 좀 얘기하는데 현상에서 좀 어떻게 느끼고 계세요?
네. 네, 저희 충청남도 통계에 따르면요, 신중년은 오십만 명으로 전체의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는 사십만 명으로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미 초고령화 사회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네.
저희 충청남도 인구의 전체에서 이 신중년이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음.
이러한 신중년이 노후 준비에 대한 두려움이나 막연한 걱정이 크시고요.
네.
그리고 체계적인 지원과 준비에 대한, 어, 생각이 조금 아직 미흡하다라고 인식하고 계십니다.
음. 네.
어, 지금의 오십 세는요, 이십 년 전의 오십 세와는 정말 다르죠.
음.
네, 그래서 밀착형 노후 준비 케어가 더 절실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네.
더 빨리 준비하고, 어, 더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도록 저희 인생 이모작 센터의 역할이 더 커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근데 사실 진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 상황이긴 한데 많은 분들이, 대다수의 분들이 좀 별다른 준비 없이 이렇게 좀 은퇴를 맞는 게 현실인데 어때요?
음.
현장에서 보시기에는?
네, 현장에서 신중년을 직접 만나는 사람으로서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음. 네.
어, 신중년 분한테 꿈이 무엇이세요?
네.
라고 물어보거든요.
음. 네.
그러면 어, 어떤 분은 편안하게 여행 다녔으면 좋겠어요.
음.
또 어떤 분은 하고 싶었던 취미생활 하고 싶어요.
음.
또 그러고 어떤 분은 아유 그냥 늙어가는 거지 꿈이 어딨어 라고 너무 어색해 하세요.
음. 네.
하세요. <laughs> 그래서 우리 이제 백 세 시대에서 신중년은 이제 앞으로 오십 년을 더 살아가야 하, 하게 되는데요.
네네. 음. 네.
이 신중년은 은퇴로 인해서 이제 인생이 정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어린아이가 돼서 미래를 꿈꾸고 자신의 살아왔던 삶을 정리해서 새롭게 제이의 인생 이모작을 어, 준비하는 시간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일단 이런 질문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새로워요. 정말 시대가 많이 변했구나.
<laughs> 네.
아이들에게 보통 꿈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지금 이제 또 신중년층에게 이런 또 질문을 하게 되는데, 근데 사실은 이렇게 준비되지 못한 이런 부분들이 신중년층에게 또 우울감 등으로 좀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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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때요?
네, 맞습니다. 어, 베이비붐 세대이자 끼인 세대인 신중년은 자녀의 교육과 이 자녀의 늦은 결혼으로 인해서 막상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지 못하신 분들이 많고요.
네. 음. 네.
어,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특히 은퇴 후에는 이제 신체적인 노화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이 단절된 이 사회적 노쇠를 경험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사회적 노쇠는 이 노인들의 우울감을 증대한다라는 연구 결과 보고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따라서 이모작 지원센터는 이러한 사회적 단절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커뮤니티 활성화라든지 신중년 멘토링단이라든지 재능 기부 등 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기관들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충남 이모작 지원센터는 어떤 곳인가요?
네, 이천십오 년 시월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 설치 운영 조례에 의거해서요.
네.
예비 노년 세대인 신중년의 인생 이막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해 오고 있습니다.
네.
신중년의 일자리 발굴, 알선, 사회공헌 활동 지원 등의 노후 준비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작년 백석대학교 지역사업협력단이 이 사업을 추진하여 작년 구월에 수탁을 받았고요.
음.
현재 센터장 한 명, 직원 두 명이 있고요.
네.
또 십오 개 시군의 권역별로 공간 매니저를 배치하고자 올해는 천안, 당진, 공주 지역에 공간 매니저를 두어서 지역에 맞춤화된 신중년의 인력을 적극 활용하고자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요. 그럼 구체적으로 주로 어떤 사업들이 좀 진행이 되고 추진이 되고 있는 건지 좀 궁금한데요.
네. 이모작 센터는요, 오십 세에서 육십 세 신중년을 센, 중심으로, 어, 센터는 여섯 개의 분야를 중심으로 활발한 사업들을 펼치고 있는데요.
네. 네. 음. 네.
첫 번째 정책 연구로는요, 올해는 신중년에게 요구되는 직업 기초 역량 척도 개발과 충남형 커뮤니티 성장 모델을 연구하고자 합니다.
음.
두 번째는요, 일자리 개발 모델 및 일자리 창출 분야로 신중년 어린이 리더십 코치 양성 과정을, 셋째로 재취업 분야는 경비 역량 강화 과정, 안전관리사, 미화관리사, 힐링 어, 힐링 미술 코칭 과정이 개설이 되고요.
네. 네. 음, 네네.
넷째로 맞춤형 교육 분야로는 인생 이모작 생애 설계 과정, 재취업 스킬업 과정, 두피관리사 과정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음. 네. 음, 네.
다섯 번째로 커뮤니티 분야가 있는데요.
네.
여가문화, 취창업, 건강증진, 사회공헌 활동의 총 네 가지 분야의 동아리 활동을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
음. 아, 네.
네, 좀 많죠? 여섯 번째는요.
네. 어, 더 있어요. 네.
네, 십오 개 시군에 저희가 지부를 확대를 할 겁니다. 그 작년에는 천안을 시작으로 하였고요.
네.
올해는 천안, 당진, 공주.
음.
내년에는 점차적으로 저희 십오 개 시군의 이모작 사업이 접근이 용이할 수 있도록 지부를 확대해갈 예정입니다.
음. 네. 어, 네.
또 작년 구월부터 현재까지 업무 협약을 맺은 기관이 대략 팔십 개 기관이나 됩니다.
네. 어, 네.
네, 그래서 다양한 사업을 위해서 유관기관과 꾸준히 업무 협약 체결을 맺고 있고요.
음. 네.
어, 올해는 또 하나 저희가 신중년 멘토링단을 운영을 하는데요.
어, 네.
어, 충남도에 개인이 가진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뭐 상담센터를 가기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저희 신중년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전문 분야의 경륜과 지혜가 있으셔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그 고민이 가지시, 가지고 있는 충남도민을 위해서 멘토가 돼주셔서 네, 멘토로서의 역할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요.
네. 어. 네. 네.
그리고 이 신중년이 지역사회에서 정말 의미 있는 존재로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요. 근데 사실은 지금 이 신중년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지역별로 또 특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우리 충남 지역만의 좀 특화된 사업을 좀 개발하고 추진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혹시 뭐 그런 부분은 어떻게 좀 고민하고 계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십오 개 시군의 각 지역의 특성이 다르고요.
네.
그리고 각 지역에 계신 신중년의 니즈 또한 사-, 다릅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역 맞춤형 사업을 기획을 했습니다.
음.
올해 같은 경우는 시범 사업으로 신중년 어린이 리더십 코치 양성 과정을 개설을 했고요.
네. 네.
이미 현장에서 교육 경력과 상담 경력을 가지신 분도 있고요.
음.
그래서 이런 신중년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 충남의 어린이가 글로벌 영 리더로 선-, 성장할 수 있도록 어, 코치로서 활약을 해주실 것을 저희가 요청드리고 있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충남의 어린이가, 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글로벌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신중년들이 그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고요.
음. 네.
어, 그리고 또 저희가 작년에 공주 시니어 클럽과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요.
음. 네.
어, 지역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어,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재취업 skill up 과정을 같이 기획을 했습니다.
음.
그렇고요. 어, 또 당진에 있는 이손의료재단과 업무 협약을 통해서 우리 신중년의 창업에 용이한 두피관리사 과정을 마찬가지로 기획을 했고, 이렇게 각 지역에 맞게 특색에 맞게 사업들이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센터의 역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네. 음. 네. 그래요. 지금 보니까 또 우리 충남, 우리 지역에 또 맞춤형인 그런 사업들이 또 기획이 되고 추진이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센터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 네, 이런 프로그램 좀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나요?
네, 저희가 어, 센터 홈페이지를 새롭게 단장했거든요.
네. 네.
오시면 저희가 어, 들어오시면 교육 안내 보실 수 있고요.
네. 음.
보시고 어, 교육 신청을 하실 수 있는데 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저희 센터로 전화를 주시면 직원들이 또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저희가 어, 이런 교육을 신청하기에 앞서서 음, 어떤 강좌를 들어야 될지, 어, 어떻게 생애 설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센터로 어, 기초 상담을 신청하시면 저희가 또 상담 지원을 해드립니다.
네. 음. 네. 어. 그래요. 지금 그러면 그런 신청도 뭐 우리 지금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문의를 하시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지금 이런 이제 프로그램이나 이 센터를 이용하시면서 실제로 어떤 반응들을 좀 보이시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 다들 뭐 현장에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일단 이제 충남에 이모작 지원센터가 있다는 것도 잘 인식하고 있지 못하신 분들도 좀 상당수 계셨고요.
어. 음. 네네.
어, 그런 분들 보시, 보면서 어, 저희가 더 많은 홍보 활동 해야겠다라는 생각하게 됐고요.
네. 음. 네.
특히 작년에 경비 과정 같은 경우는 어, 수강생이 너무 많아서 <laughs> 저희가 선착순으로 받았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작년에 모델 과정 같은 경우도요.
네.
어, 본인이 모델로서의 역량이 되지 않지만 이 모델 과정에 참여를 해서 삶 자체가 바뀌셨다고 하세요.
음. 어. 네.
네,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공은 우리 가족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나 누구로 사는 것, 음, 그런 자신감, 자존감을 얻었다는 데 큰 의미를 두고 있었습니다.
어. 음. 네. 네.
네네.
어, 그럴 때 정말 보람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교육이 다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또 커뮤니티를 만드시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 과정의 여운이 계속 가고 있고 또 올해도 그 강의가 계속 연결해서 프로그램이 이어지길 바랬는데 또 올해는 저희가 일자리 관련된 사업들로 프로그램의 방향성이 바뀌었기 때문에 저희가 아쉽지만 그 활동은 또 커뮤니티에서 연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래요. 그리고 또 이렇게 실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꿈을 찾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재취업, 네, 성공하는 사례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어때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작년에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사실 프로그램을 운영하기에 조금 바빴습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실적들이 올해 나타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희 올해 작년에 이제 경비로 취업을 또 음, 하시게 됐다라고 해서 최근에도 센터로 연락을 또 주셨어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어, 말씀 저희한테 전해주셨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유튜브 과정에서 또 이제 이 기술들을 익히셔가지고 역량이 강화되셔서 또 학교 쪽에 또 재취업이 되셨다고 <laughs> 연락을 주셔서 또 강사로서 활동할 수 있게 되어서 저희에게도 감사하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네. 어. 네. 어. <laughs> 네네. 음. 음. 네. 근데 사실은 또 작년 뭐 이 년 동안 지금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좀 그런 어려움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뭐 활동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네, 저희가 사회공헌 활동도 저희 주요 사업인데요.
네. 네네.
어, 작년에 코로나가 참 극심했죠.
음.
그랬다 보니까 복지관에서 어, 외부인의 좀 출입이 어려운 부분이 많아서 저희 신중년들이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교육과 훈련을 했거든요.
음. 네. 음. 네네.
근데 그런 부분이 조금 잘 되지 못했습니다.
음.
그래서 올해는 또 이제 정부의 방역 방침이 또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 복지관이나 이 사회복지 여러 다양한 시설에서 어, 열어만 주신다면 저희 신중년들이 달려가서 재능 기부라든지 자원봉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십 분 발휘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어, 지원하려고 할, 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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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요. 근데 이렇게 또 함께 뭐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또 지금 현장에서 함께 하시다 보면은 기억에 남는 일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혹시 몇 가지 좀 얘기해 주실 만한 뭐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네, 좀 따뜻한, 어, 이야기들이 좀 들려오는데요.
음.
작년에 이 유튜브 과정에 참여하셨던 신중년께서 이제 따님이 곧 결혼을 하게 되는데 우리 딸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좀 해주고 싶다고 하셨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유튜브 과정에서 배웠던 동영상 기술을 십 분 할이, 발휘하시고 또 이제 강사님이 교육이 다 끝났는데도 이제 개인적으로 모임을 하셔서, 어, 또 추가적인 지원을 해주신 거예요.
어. 음. 어.
그래서 이제 따님한테 멋진 동영상 선물을 어머니께서 하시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셨던 이야기가 또 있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작년에 저희 연말에 사진 아카데미 과정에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음. 네.
이 신중년의 노력과 애정이 듬뿍 들어있는 이십여 점의 작품을 저희 지역사회 내에 사회복지시설에 있는 장애인이라든지 아동이라든지 이 노인 그리고 종사자들에게 이 나눔을 기꺼이 하시겠다고 하셔서 저희한테 또 기증을 하셨어요.
음. 네. 음. 네. 어.
그래서 그 작품들을 제가 올해는 그 시설들을 직접 찾아가면서 저희가 그 전시회 작품들을 나눠주는, 어, 지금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센터를 통해서 많은 신중년층들이 이제 뭐 꿈을 펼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나눔을 또 이제 실천하기도 하는데 앞으로 또 센터 운영 방향이 좀 궁금해요.
음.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두고 운영을 해나가실 계획이신가요?
네. 어, 작년에 저희가 신중년 실태조사를 했거든요.
네.
그랬을 때 우리 충남의 신중년들은 생계형 일자리에 대한 관심이 크셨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 욕구에 맞춰서요, 올해는 일자리를 발굴하고 연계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중점을 두었습니다.
네. 아,
신중년에게 적합한 일자리 수요처를 발굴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약정 인원을 정했습니다.
어, 네.
같이 기관과 업체들과 정했고요.
네네.
그래서 교육을 받고 실제로 이분들이 현장에 바로 취업이 될 수 있도록 원스톱 서비스죠.
오, 네.
예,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 두었고요.
네.
어, 그리고 또 올해는 저희는 이제 초기 상담을 조금 강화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또 여기에 더불어서 심층 상담을 원하는 우리 신중년에게는요, 상담 연계를 해드리고자 하는데, 특히 노후 준비에서 궁금하고 좀 잘 준비가 되지 못하는 부분이 금융과 재무 부분이거든요.
음, 네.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이, 기-, 어, 이 부분을 유관기관과 연계해서 심층 상담을 일 대일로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연결해 드릴 예정입니다.
음, 네. 어, 그래요. 지금 뭐 많은 유관기관과 또 연계가 돼서 다양한 또 프로그램들이 펼쳐질 것 같고 다양한 지원들이 좀 이뤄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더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저희 충남의 신중년은 저마다 다양한 경험과 삶의 경륜이 풍부하십니다. 마치 도서관에 다양한 종류의 책이 있는 것처럼 우리 충남도에는 훌륭한 인적자원이 넘쳐납니다.
음,
한 분 한 분의 귀중한 신중년의 이야기의 책을 저희 센터가 잘 풀어드리는 것이 저희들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센터는 충남의 십오 개 시군을 아우를 수 있도록 예산을 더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요.
네.
이를 통해 매년 성장을 거듭해 나갈 예정입니다.
음, 네.
충남도 내 신중년과 미래를 같이 준비하겠다는 사명을 갖고요.
네.
저와 저희 직원들 모두 불철주야 열심히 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정말 예전과 비교하면 진짜 두 번째 인생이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도움받을 수 있다라는 곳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진짜 멋진 인생 이막을 좀 이렇게 펼쳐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행복한 인생 이막을 위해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 텐데요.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의 다양한 사업들과 함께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